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발표된 부동산 대출 관련 대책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이번 대책은 최근 수도권 집값이 빠르게 오르고 대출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을 고려해 가계부채와 투기 수요를 잡겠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를 담고 있는데요. 특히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한 것이 핵심이에요. 그럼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을 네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주택담보대출 육억 원 상한제 도입. 이번 대책의 가장 큰 변화는 육억 원 상한제예요. 수도권 및 규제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주택가격과 무관하게 최대 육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규제는 은행뿐 아니라 저축은행, 보험사 등 모든 금융회사에 동일하게 적용돼요. 예를 들어 십억 원짜리 주택을 구입하려는 경우 기존에는 칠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최대 육억 원까지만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자기 자본을 더 많이 마련해야 하니 대출을 활용한 고가주택 구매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다주택자 및 일 주택자 대출 제한 강화. 이 주택 이상 보유자는 이제 주택 구입 목적의 주담대가 전면 금지됩니다. 사실상 대출 한도가 영 원이 되는 거죠. 일 주택자의 경우라면 기존 집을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하고 신규 주택으로 육 개월 이내에 전입한다는 조건을 충족하면 예외적으로 대출이 가능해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LTV 축소. 그동안 상대적으로 대출 혜택이 많았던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도 규제가 강화됐어요. 엘티브이가 기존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축소되고 육 개월 이내 전입 의무도 새롭게 부과됩니다. 즉, 생애 첫 집을 사는 분들도 이전보다 대출 금액이 줄고 빠르게 이사까지 마쳐야 한다는 조건이 붙은 셈이에요. 정부 정책 대출인 디딤돌, 버팀목 대출의 한도도 줄어듭니다. 신혼부부, 청년, 신생아 가구 등 여러 계층이 해당되며 전체적으로 한도가 약 이십 퍼센트 축소됐어요. 또한 생활비 마련을 위한 생활안정자금 대출도 조정돼 수도권 규제지역 내 일 주택자는 최대 일억 원까지만 가능하고 이 주택 이상 보유자는 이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갭투자 방지를 위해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은 전면 금지됩니다. 이건 세입자가 일정 기간 거주한 뒤 해당 주택을 매입하기로 한 경우 받을 수 있었던 대출이에요. 아울러 수도권 및 규제지역 내 주담대 만기도 최대 삼십 년으로 제한됐어요. 장기 대출을 통해 DSR 규제를 우회하려는 수요를 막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경과 조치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 이전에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거나 대출 신청을 완료한 경우엔 종전 규정을 따르는 예외를 적용받을 수 있고요. 다만 가계약만 한 상태라면 예외를 적용받을 수 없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그럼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고가주택 구매 심리 위축과 거래량 감소가 예상돼요.
특히 대출 의존도가 높은 영끌 수요가 줄어들며 강남 삼 구와 같은 지역의 과열은 다소 진정될 수 있겠죠. 반면 중저가 주택이나 비규제 지역으로 수요가 분산될 가능성도 큽니다. 전문가들은 당분간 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갈 것으로 보지만 궁극적인 시장 안정은 공급 확대와 같은 보다 근본적인 정책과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도 많아요. 이번 대책은 정부가 가계부채를 잡고 투기 수요를 억제하려는 첫 신호탄이자 앞으로도 규제 기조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산이 적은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 기회가 더 멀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어요. 시장 양극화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 향후 보완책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새로운 부동산 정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꼭 필요한 정보만 알려드리는 꼭 필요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